미션 임파서블 데드 레코닝 파트 1. 아이고, 제목도 길어. 미션 임파서블 7이라고 할게요. 미션 임파서블 7을 보고 왔습니다. 지금 극장 시간표 보니까 상영관을 굉장히 많이 잡고 있더라고요. 하긴 시사평도 괜찮고 사전 개봉 평가도 좋아서 범죄도시 3까지는 아니더라도 작년 탑건 매버릭 수준의 흥행을 예상하고 있는 것 같은데, 와, 근데 탑건 매버릭 관객수가 819만 명이네. 물론 저도 이번 영화 매끈하게 잘 나왔고 흥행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은 합니다. 하지만 영화 자체에 대한 저의 생각은 다를 수도 있겠죠. 오늘은 미션 임파서블 7에 대한 저의 생각과 시리즈의 흐름, 추천, 비추천까지 깔끔하게 털어보겠습니다. 워낙 호평들이 주를 이루는 분위기라 상대적으로 단점이나 아쉬웠던 점들을 더 많이 말하게 될 것 같아요. 이 모든 게 저의 의견일 뿐이니 제발 이탈하지 마시고 끝까지 들어주세요. 제발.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이단헌트 is back. 미션 임파서블 시리즈의 가장 큰 재산이자 이유이자 모든 것은 역시나 톰 크루즈 배우겠죠. 그가 없는 시리즈는 있을 수도 없을 뿐더러 그의 커리어에 있어서 가장 길고 튼튼한 시리즈가 미션 임파서블 시리즈라는 것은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저명한 사실입니다. 시리즈를 좋아해주는 관객들에게 보답하기라도 하듯 이번 영화에서도 톰 형은 남들과는 급이 다른 멘탈과 피지컬로 달리고 날고 터지고 냅다 구르고 사람이 맞나 싶을 정도의 스턴트를 보여줍니다. 이 지경까지 오니까 이건 무슨 첩보 영화가 아니라 톰 형의 스턴트 쇼? 아니면 서커스 쇼 정도가 돼가고 있는 것 같긴 한데, 아이고 이 형 환갑이 넘었어. 근데 그걸 의식했는지 이번 영화에선 꽤나 감정적인 요소도 담고 있었어요. 항상 톰 크루즈 배우가 액션과 스타성으로 부각이 돼서 그렇지 연기를 굉장히 잘하는 배우거든요. 옛날에 어퓨 굿맨이나 제리 맥과이어, 바닐라 스카이 보면 연기 참 좋습니다. 저는 그때의 감정 연기를 이번 영화에서 느낄 수 있어서 되게 좋더라고요. 아무튼 영화 이야기 하랬더니 배우 <laughs> 이야기만 하고 있는데 그만큼 미션 임파서블 시리즈가 곧 톰 크루즈다, 이 이야기가 하고 싶었어요. 영화 이야기는 꽤나 흥미롭습니다. 한 번도 본 적 없었던 IMF 이전 에단 헌트의 이야기, 인류를 위협할 고성능 AI 엔티티의 등장, 두 개로 나눠진 열쇠 속 엔티티의 통제권을 두고 여러 세력들의 개입과 함께 영화는 수많은 떡밥과 강력한 액션을 이어갑니다. 미션 시리즈의 백미는 뭐니뭐니 해도 절대 성공할 수 없는 미션을 아주 쫄깃하게 성공하는 거잖아요. 이번에도 그런 요소는 충분합니다. 전작들에 비해 액션의 양은 줄었는데 밀도는 높아진 느낌? 일단 액션의 시퀀스 하나하나가 굉장히 긴 편에 속해요. 초반의 추격씬, 중반의 클럽씬 등 영화가 커다란 액션 챕터의 형식으로 이루어져 있거든요. 다른 영화였으면 벌써 끝났을 액션씬이 굉장히 길고 자비 없이 나열됩니다. 초반 추격씬만 봐도 굉장히 길게 연출되는데 이런 장면 처음 봤다, 이런 액션은 없었다, 그런 건 전혀 아니에요. 어디서 본 것만 같은 익숙하고 전형적인 액션을 최고의 물량과 스턴트로 냅다 때려박습니다. 여기서 호불호가 조금 있을 것 같았어요. 누군가는 우와 우와 하면서 볼 것 같고요. 누군가는 올드하다, 식상하다고 느끼실 수도 있을 것 같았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아쉽게도 후자에 속했어요. 영화는 액션과 톰 크루즈라는 거대한 무기를 가지고 있지만 그에 못지않은 많은 단점도 가지고 있었습니다. 지금부터는 지극히 개인적인 제가 느꼈던 영화의 아쉬운 부분을 이야기해 볼게요. 영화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번 영화는 2부작으로 나눠진 영화입니다. 요즘은 이게 유행인가요? 스파이더맨도 그렇고 분노의 질주도 그렇고 때문에 영화의 전반이 거의 대부분 설명과 떡밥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떡밥이 뭐가 문제냐 하실 수 있겠는데 맞아요. 그건 문제가 아닙니다. 그 떡밥을 위해서 굳이 163분의 러닝타임을 써야 했냐는 말이죠. 영화가 너무 길어요. 중간에 대화 장면이라든지 충분히 쳐낼 수 있는 늘어지는 구간이 분명히 존재하는데 굳이 두 개로 나눠서 만들어야 할 만한 영화인가에 대해서 솔직히 의문입니다. 물론 파트2를 보지 않았기에 얼마나 거대한 일을 담고 있는지 모르기에 섣부르게 판단할 수는 없지만 그렇다고 해도 불필요하게 긴 영화였다는 게 제 의견입니다. 그 긴 영화 속에서 캐릭터들의 매력은 어땠을까요? 제가 이전 미션 임파서블 시리즈를 좋아했던 이유는 team-up movie라는 것이 가장 큰 이유였습니다. 다른 독단적인 첩보원이나 히어로와는 다르게 팀 단위로 움직이고 해결하는 팀원 하나하나가 중요한 역할이 있어서 모든 멤버들이 하나라도 빠진다면 절대 해결할 수 없는 마지막 미션. 그게 제가 생각하는 미션 임파서블 시리즈였거든요. 근데 어느새부턴가 그런 요소는 점차 줄어들고 톰 형의 비중만 늘어나고 있는 영화가 되었죠. 물론 시리즈의 흐름이 변하는 것에 대해 어찌할 수 있는 것은 아니나 이번 영화는 조금 도가 지나쳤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알던 빅 라베스 배우나 사이먼 페그 배우는 거의 후반부에는 증발해버려요. 초반에 회의랍시고 나누는 대화들도 거의 농담 따먹기에 불과하고요. 새로 등장한 헤일리 엣웰 배우의 캐릭터 위치는 애매한 데다 대체 왜 그랬을까 싶은 한 캐릭터의 방향은 아무래도 에단 헌트의 과거와 현재에 대한 충격을 상기시키기 위한 장치였다고 해도 이건 좀 심하지 않았나. 폼 클레멘티에프 배우는 기능적인 역할을 하는 소모적인 캐릭터에 불과했고요. 아, 가장 중요한 캐릭터 남았네요. 저는 영화의 꽃은 빌런이라고 생각합니다. 빌런이 매력적이어야 영화가 산다고 생각하고요. 파트 1과 파트 2를 통합하면 AI entity가 메인 빌런이라 치더라도 이번 영화에선 가장 주역에 가까운 빌런 캐릭터가 가브리엘이란 말이죠. 에단 헌트의 인생에 있어서도 정말 중요한 캐릭터일 것으로 보이는데 왜 이렇게 멋도 없고 매력도 없고 분량도 없고, 분명 파트 2에서 전사가 나올 것 같긴 한데 아무리 그래도 이번 영화에서 매력을 보여줬어야 했다고 생각합니다. 칼질도 붕붕 허술한 것 같고 후반엔 연기를 잘하는 건가 싶기도 했어요. 이렇다 보니 후반부 기차씬에선 분명히 활약은 하고 있는데 톰 형의 원맨쇼 같기도 하고 허공에 주먹질하는 것 같기도 하고, 부디 다음 편에선 매력적인 캐릭터성으로 저의 이런 판단을 와장창 무너뜨려줬으면 좋겠습니다. 이건 진심이에요. 아쉬운 소리 그만하고 싶은데 하나만 더 짚겠습니다. 영화의 편집이 참 묘해요. 이게 엉망은 아닌데 이상하게 튄다고 느껴지는 구간들이 몇몇 있었습니다. 편집의 순차를 이곳저곳 섞어서 나열하는 것이었는데 아마도 클래식 미션 임파서블을 의식했던 것 같아요. 이게 익숙하지 않은 관객의 입장에서 너무 올드하다고 느껴질 수도 있고요. 어렵지 않은 이야기임에도 불구하고 사람에 따라 헷갈릴 수 있는 요소가 되기도 했습니다.
좋게 말하면 클래식인데 안 좋게 말하면 낡았다는 거죠. 제가 맥쿼리 감독의 연출 스타일을 막 선호하는 편은 아니지만 로그네이션이나 폴아웃도 이 정도는 아니었는데 좀 아쉽더라고요. 제가 더 아쉬울 수밖에 없는 게 크리스토퍼 맥쿼리 감독이라는 분이 감독보다는 시나리오 작가로서 훨씬 더 유명하신 분이거든요. 탑건 매버릭, 미션 임파서블 폴아웃, 엣지 오브 투모로우, 거기다 유주얼 서스펙트까지 모두 이분이 쓰신 거라 탑건 매버릭 정도로 나와줬다면 정말 행복했을 텐데. 종합하자면 이번 영화 미션 임파서블 7 액션 대단해요. 톰 형의 스턴트도 어마어마하고요. 하지만 그걸 빼고 생각한다면 별 내용은 없는데 쓸데없이 긴 반쪽짜리 영화라는 게 저의 의견입니다. 아이고, 톰 형의 스턴트 생각하면 되게 죄송해지니까 빨리 추천 비추천 시간으로 넘어갈게요. 먼저 추천하는 분이에요. 해당되면 손 드셔야 합니다. 먼저 내가 미션 임파서블의 5, 6편을 좋아한다. 맥쿼리 감독의 연작이니까 당연히 손 드셔야겠죠. 다음으로 환갑을 넘은 톰 형이 어디까지 하나 하시는 분들, 이번 영화 무조건 큰 스크린이 필요합니다. 손 드시고요. 마지막으로 AI와의 승부, 다가올 미래의 첨단 전쟁 같은 공상물을 좋아하시는 분들, 종합적으로 이분들은 무난하게 영화를 재밌게 보실 것 같습니다. 자, 반대로 추천 못하는 분들, 전작 폴아웃을 그냥 그렇게 보셨던 분들, 이번에도 비슷하기 때문에 맥쿼리 감독의 연출과 안 맞을 수도 있습니다. 손 드시고요. 예고편 속 톰 형의 오토바이 낙하 스턴트만 보고 더 크고 많은 양의 액션을 기대하시는 분들, 요분들은 추천을 못한다기보단 기대치를 좀 낮추면 좋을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괜히 톰 형 나온다고 작년 탑건 매버릭 수준의 작품을 기대하시는 분들, 솔직히 저도 사람들이 탑건 매버릭급이다 해서 기대 왕창하고 보러 갔는데 많이 아쉬웠거든요. 종합적으로 요분들은 영화를 좀 아쉽게 보실 확률이 높습니다. 정리할게요. 미션 임파서블 데드 레코닝 파트 1. 이래나 저래나 아쉬운 점을 말해도 흥행은 완전 잘될, 싫어하실 분들보다 좋아하실 분들이 훨씬 많은 영화입니다. 제가 기대와 욕심이 커서 아쉬움이 컸을 뿐이고요. 파트 2를 모두 보고 나서 정확하게 평가를 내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즘 날도 들쭉날쭉하고 야외 활동 힘들잖아요. 시원하게 블록버스터 보시면서 즐겁게 즐기시고 제 영상에 댓글도 좀 달아주시고 구독도 해주시고, 저는 또 새로운 영화와 함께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는 아마도 바비가 되지 않을까. 다음 주 영상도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나저나 톰 형 이제 몸을 좀 사려요. 제발. 정말 죽어.